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서구청장 진교훈입니다. 긴 무더위가 지나가고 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이했습니다. 가족, 친지, 이웃들과 함께 둥근 보름달처럼 풍요롭고 넉넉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강서구는 연휴 기간에도 구민 여러분의 평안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늘 따뜻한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시월 십팔일과 십구일에는 강서구의 대표 축제인 허준축제가 서울식물원 잔디마당과 마곡중앙로 일대에서 열립니다. 올해로 스물세 번째를 맞는 허준축제는 구암 허준 선생의 업적을 기리고 동의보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십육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허준런, 건강과 재미를 담은 체험 프로그램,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있는 허준축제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